네, 안녕하세요. 목요일 우승자 행복한 시낭송가 서수옥입니다.
네, 서수옥 씨 올해 마흔여덟이고요. 현재 국립암센터에서 특수간호사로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시낭송을 하시는 분입니다. 상도 많이 타셨고요. 예, 어, 이틀 연속 출근하셨어요?
네.
기분이 어떠세요?
<laughs> 너무 좋습니다. 매일 오고 싶어요. <laughs>
남편이 뭐라 그러시던가요?
어, 저, 어, 우리 남편은 제가 목소리를 이렇게 갖고 있는 줄 몰랐어요. 어, 근데 어느 날
어, 그 남편한테는 매일, 매일 짜증나는 목소리만 하신 거예요?
집에 있다 보면 좀 소리를 <laughs> 많이 지르게 되죠. 근데 어느 날 술을 한 잔 먹고 들어와서 제가 이렇게 녹음한 거를 들려줬더니 이게 정말 당신 목소리가 맞냐고 그래서 막 울더라고요.
응? 네. 어, 남편이요?
아, 이럴, 이렇게 좋은 목소리를 갖고 있는지 몰랐다고. <laughs>
그렇다고 울기까지 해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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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눈물 나는 게 여태까지 들었던 소리가 당신 뭐 맨날 웃겨 막 이런, 이런
미안한 거죠. <laughs>
어,
톤만 듣다가
너무 감격적이었나 봐요.
음,
아니 근데 보통 식구에 대해서 아주 친한 사람에 대해서는 그 재능을 이렇게 보기보다는요 그냥
네.
네.
음.
흘려듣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아깝다는 생각이 드셨을 수도 있어요, 뒤늦게. 그래서 그거를 좀 개발시켜주고 지원해주지 못한 게 또 세상 미안하게 느껴지셨을 것
그럴 수도
그렇죠.
같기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남편한테 말씀하시죠. 오늘 방송 듣고 계실 텐데.
아.
예쁜 목소리로. 한 번 더 우시게.
네.
아, 맨날 좀 다정한 목소리로 얘기를 해주고 해야 되는데 맨날 좀 툭툭거리고 소리만 지르고 그래서 너무 미안하고 이제는 좀 다정한 목소리로 불러줄게요. 고맙습니다.
네. 짤막하게 시낭송을 하시려고 그러네.
네, 어제 시를 하다 말아가지고요.
아, 오늘 마무리하시게.
이게 두 연짜리인데 일 년밖에 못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그것만 있는 줄 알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예, 마무리. 큐.
흔들리며 피는 꽃, 도종환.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비와 바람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웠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오.
네, 안녕하세요. 장일남 씨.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요즘 많이 바쁘시죠?
예, 요즘 되게 많이 바쁘죠.
네. 아, 근데, 어, 요즘은 연탄을 많이 사용을 안 해서 잘 모르겠는데 연탄값이 얼마나 하나요?
가격은 이제 다 틀려요. 이제 뭐 힘든 데는 더 받고, 좀 내리기 쉬운 데는 좀 덜 받고.
네.
그러니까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가격, 연탄 가격.
네. 아, 그 배달 장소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아, 근데 목소리를 들으니까 좀 이렇게 젊으신 것 같은데 이게 삼 디 직종에 해당이 된다 그래요?
예, 젊어요.
그렇게 힘든 일인데 어떻게 이 일을 선택하게 되셨어요?
아, 사연이 되게 깊어요, 이거 연탄하게는 사연이. 원래 연탄집 아들이었어요.
아, 그러세요. 네. 아, 그러시군요.
예.
어, 시 중에 뭐 이렇게 연탄에 관련된 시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어, 예.
예, 많죠. 뭐, 윤변에 뭐 이런 식도 있고.
어, 근데 요즘도 이렇게 손수레나 지게로 배달을 하세요?
예, 먼 데는 이제 구루마로 하고요. 또 이제 계단 같은 데나 산동네는 이제 찝어서 날릴 때도 있지만 지게로 해서 할 때도 있죠.
네. 음. 아, 그러면 이게 손수레가 보면 이게 위태위태해 보이거든요. 이게 경사진데 이렇게 산동네 같은 데를 가다 보면. 그럼 자신만의 뭐 노하우가 있으세요?
그렇죠. 이제 그게 계속 하다 보면 중심을 잘 잡게 되고 하다 보면 계속 느는 거예요.
네. 음.
이제 처음에는 많이 깨먹고 조금씩 실죠.
네.
많이 하다 보면은 뭐 열 장 실을 거 뭐 이십 장, 이십 장 실을 거 스물다섯, 네, 그렇죠.
아, 그러시군요. 그럼 하루에 몇 장이나 하세요?
요즘에 하루 나가는 양이 한 만 장, 만 삼천 장.
아유, 그러시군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백초가.
며칠 전 남편이 씩 웃으면서 월급 명세, 명세서를 건네줬습니다. 여느 때와 달리 보너스가 자그마치 오십만 원이나 찍혀 있더군요. 아, 신이 나서 이걸로 뭘 할까 고민하고 있는데 아니, 남편은 이건 내 거야. 다 쓸 데가 있으니까 꿈도 꾸지 마. 하며 횡 낚아채 가더라고요. 마음 같아선 그 큰 돈으로 뭘 할 건지 꼬치꼬치 캐묻고 싶었지만 그냥 남편을 믿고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 시골에 계신 친정아버지께 전화가 오더군요. 무슨 일이 있으신가 싶어 조심스레 받았더니 아, 호탕하게 웃으시면서 그거 아나? 내 요새 우리 사이가 사준 오토바이로 논에도 다니고 동네 사람들 태우고 드라이브도 한다. 다들 나보고 사이 잘 뒀다고 어찌나 부러워하던지 내면이 다 섰다. 이러시면서 한참을 자랑하시더니 세상에 이런 남자 없다고 남편한테 잘하라고 신신당부하시며 전화를 끊으셨어요. 통화를 하던 제 눈가에 어느새 눈물이 고였어요. 아버지를 통해 전해들은 남편의 깜짝 선물이 참 고마웠습니다. 오늘은 기특한 남편을 위해 오랜만에 푸짐한 저녁 식탄을 준비하렵니다. 속 깊고 마음씨 좋은 그가 곁에 있어서 정말 살맛 나는 요즘입니다. 네, 어, 저도 가끔 남편이 이렇게 보너스가 생겼을 때 저 몰래 친정 아버지나 어머니께 용돈을 집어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어, 몰랐는데 나중에 엄마한테 전화를 받고서 그런 얘기를 들을 때 참 이렇게 자랑스럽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근데 이분도 아, 이렇게 말은 안 했지만 몰래 이렇게 아, 아버지께 어, 용돈을 드려서 이렇게 오토바이를 사드린 걸 보니까 참 말을 안 해도 효자 효부 같아요. 네, 네, 사연 아주 감동 깊게 잘 읽었습니다.